안녕하세요. 문은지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영상으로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지금 찍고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틀 전에 정말 급하게 4월 29일부터 5월 2일까지 총 16명이 묵을 수 있는 제주도 숙박을 찾고 있다고 공지를 올려드렸는데요. 사실 진짜 영상을 올리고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은 있었지만, 아, 그래도 도와주시는 분들이 안 나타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도 사실은 함께 있었거든요. 저희가 16명이 1박을 묵으려고 하게 되면 최소 하루에 3, 40만 원이 깨지게 되는데 3박을 해야 되다 보니까 최소 100만 원은 넘게 지금 숙박비가 깨지게 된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희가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지금 태국에서 10명의 지금 아티스트가 오고 한국에서도 지금 저희가 운영비를 각자 사비를 내가면서 시간과 재능을 쏟는 거는 물론이고 진짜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행사를 하고 있는데 또 숙박비로 100만 원을 또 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진짜 앞이 까마득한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좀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나타났으면 좋겠다 정도였었는데 너무 이제 행사가 얼마 안 남았고 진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친구들이 우르르 이제 제주도로 오게 될 텐데요. 근데 마음이 너무 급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숙소를 좀 구한다, 후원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좀 할인이라도 좀 해주시거나 진짜 후원을 너무 받았으면 좋겠지만 못 되면 진짜 할인이라도 이런 마음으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제 영상을 올리고 나서 그리고 저희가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를 주변에 알리고 나서 정말 정말 고맙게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주도에 계시는 이수현님 같은 경우에서는 본인이 머무시는 곳이, 그러니까 본인이 사는 곳이에요. 사는 곳이 있는데도 그 곳을 본인이 나가시고 저희에게 그 집을 빌려주신다는 거예요. 사실 이게 말이 되나요? 그래서 그러면 집주인을 저희가 내쫓는 게 되는데 괜찮으신가요? 라고 물어봤더니만 너무나 좋은 행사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후원을 좀 하고 싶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사실은 1차적으로 거기가 이제 좀 컨펌이 났었어요. 자, 이제는 9명이 묵을 숙소를 찾습니다. 마치 너무 미션 같죠? 너무 죄송하지만 제가 미션을 계속 드렸어요. 제가 맨 처음에 16명이 묵을 수 있는 곳을 찾습니다 하다가 이제 7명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9명이 묵을 곳을 찾습니다 라고 하니까 그때 통영에 계시는 강영상 대표님께서 제주에 계시는 강민철 대표님을 태그를 거신 거예요. 그러고서는 그 강민철 대표님이 전화번호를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뭐지? 하면서 어제 통화를 이제 하려고 했는데 사실 어제는 계속 통화가 어긋나서 안 됐어요. 그러다가 오늘은 또 제가 아는 그 언니가 저한테 또 연락을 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런 상황을 알고 제주에 있는 모든 지인들한테 전화를 해서 저희에게 이제 숙소를 빌려줄 수 있는 곳을 이렇게 좀 또 찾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인데 방이 조금 있다. 남는 방이 있다. 그래서 그 방을 또 저희에게 또 나눠주시겠다. 이렇게 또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진짜 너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을 수가 있지? 저희가 진짜 아무것도 없는 <laughs> 형편에 계속 이렇게 후원을 받으니까 너무너무 고마웠는데 또 한편으로 좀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발벗고 나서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게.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통영에 계시는 강영산 대표님 통해서 알게 된 제주 세인트하우스의 강민철 대표님을 이제 또 알게 됐는데, 근데 그 강민철 대표님이 이제 또 연락이 됐어요. 오늘 정말 또 어제는 계속 전화가 좀 어긋나다가 오늘 연락이 돼서 제가 전화를 이제 드렸고, 그래서 이제 얘기를 이제 나누게 됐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물어보셨어요. 어떤 행사냐. 사실 치앙마이가 제주에 옵니다는 올해로 3회째 진행되는 행사, 문화교류 행사이고, 태국에 있는 청년 아티스트와 한국에 있는 청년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문화를 교류하고 영감을 교류하는 자리이다. 저희가 4월 27일부터 5월 1일까지 제주도에서 행사가 있고, 5월 4일부터 5월 5일까지 서울에서 행사가 있다. 근데 저희가 4월 29일부터 5월 2일까지 머물 수 있는 장소가, 숙소가 조금 필요하다. 근데 저희가 사실은 기관이나 이런 쪽에서 후원을 제대로 좀 못 받았어요. 저희가 기관에 연락을 안 했었던 거는 아니었는데, 저희 행사에 줄 수 있는 예산이 없다라고 해서 저희가 진짜 계속 이제 기업들이나 개인들이나 이제 후원을 좀 요청드리고 행사를 이제 소개를 하고 이러고 다녔었는데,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어떻게 보면 다 주저주저 이렇게 강민철 대표님한테 이제 드렸는데, 진짜 너무나 흔쾌하게 그러면 저희가 4월 29일부터 5월 2일까지 3박 4일 동안의 숙소를 제공해 주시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네? 16, 저희 인원 전부요? 그러니까 그 인원 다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거 다 해줄게요. 이렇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저 너무 놀라가지고, 그래서 이게 지금 사실인 건가? 그래서 이수연님 같은 경우랑 그 다음에 이제 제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된 조인채님 같은 경우에서는 원래는 이제 숙소를 저희에게 제공을 해주시겠다고 했으나 이제 그러게 될 경우에는 저희가 인원이 이쪽 제주시에서 몇 명, 서기포시에서 몇 명 이렇게 너무 좀 쪼개지게 되면 저희가 계속 행사 준비를 같이 해야 되는 상황에서 조금 너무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조심스럽게 이제 양해를 구했어요. 저희가 너무나 기적적으로 저희 전체 인원이 다 묵을 수 있는 그런 숙박을 제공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 계셨다, 분이 이제 나타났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니까 사실은 그 부분에서 저도 솔직히 좀 많이 조심스러웠는데 그거를 또 이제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셔서 아, 너무 잘 됐다고, 정말 그렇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닌데 너무 이렇게 구해줘서 너무 잘 됐다. 그리고 이 행사 정말 응원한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아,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이 소식을 너무너무 막 전해드리고 싶은데 주저주저 계속 글로만 남기기에는 좀 너무 아깝고, 그래서 그렇게 하기에는 또 안 읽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물론 영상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이렇게 남겨서 고맙다는 말씀과 이 전체적인 상황과 그리고 정말 이렇게 저희가 제주도에서 무료로 숙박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너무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김조 대표님 같은 경우에 지금 저희 신촌 서울에서 뮤직 콘서트가 열리는 곳이 신촌에 있는 프리바 아워가 이제 대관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거기서 이제 일하고 계시는 김조 대표님 같은 경우에 또 저희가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니까 본인이 알고 계시는 또 이런 숙박 업체나 이런 쪽으로 또 다 연결을 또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가 이쪽으로도 알아보겠다 이렇게 또 메시지를 주시기도 하셨고, 또 다른 분들도 제가 진짜 제 주변 사람들 통해서 알아볼게요. 막 어떻게 하면 될까요? 몇 명 필요하세요? 이러면서 이렇게 또 물어봐 주시기도 하시고, 저희 행사의 참가자이신 주미용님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사실 이제 좀 부탁을 드렸어요. 저희가 진짜 <laughs> 어떻게 보면 집이 없다. 저희가 행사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머물 곳이 없다. 어떻게 보면 머물 곳이 없다기보다는 그 머물 곳에 낼 비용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이제 또 이해를 해주시고 또 발벗고서 본인이 아는 제주도의 지인분들을 통해서 집을 또 알아봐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진짜 이 행사를 하면서 사실은 이제 매일매일이 조금 고비이기는 했는데 눈물 날 것 같아요. 고비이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도와주셔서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4월 29일부터 5월 2일까지 제주 세인트하우스에서 모두 전체가 무료로 후원을 해주셔서 정말 편안히 머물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 제주도에 <laughs> 가시면 제주 세인트하우스에서 꼭 머무세요. 이거 홍보를 <laughs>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